제가 바로 벌처스의 알바생 김가면입니다. <laughs> 손님 축하드립니다. 이번에 승급 심사를 받게 되셨다죠?
에? 승급 심사요? 제가요? 이상하네요. 그런 일이 있었으면 선생님이 먼저 알려주셨을 텐데.
이런, 아직 이야기를 못 들으신 모양이군요. 승급 심사는 클로저 요원의 등급을 올려주는 심사입니다. 심사에 통과하면 위상력 리미터가 해제되고 더 강한 스킬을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. 원래는 지정된 심사장에서 승급 심사를 받는 것이 원칙이지만 요원님의 경우에는 전시 심사 특례를 적용한다고 합니다. 심사장에 갈 필요 없이 작전구역에서 심사를 진행할 수 있다는 거죠. 어, 사실 조금 석연치가 않군요. 아시다시피 지금은 차원종과의 교전 상황입니다. 이런 상황에서 굳이 승급 심사를 진행하려는 이유를 모르겠어요. 너무 서두르고 있다고밖에는 보여지지 않는데 부담이 되신다면 거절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나중에도 기회는 얼마든지 있을 테니.
아니요, 거절이라뇨. 승급하면 축하받고 칭찬받잖아요. 떠들썩하게 파티도 한다고 들었어요. 제가 그런 일을 마다할 리 없죠.
당신의 뜻이 그러시다면 말리지는 않겠습니다. 여기 심사를 위한 공문과 리미터 해제를 위한 도구가 있어요. 행운을 빌겠습니다. 그리고 너무 무리하지 마세요. 기회가 이번 한 번으로 끝나는 건 아닐 테니까. <laughs> 그럼 또 들러주세요.
미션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어요.
짜잔! 오퍼레이터님, 이거 보세요!
아, 그건 위상력 리미터 해제 장치군요.
<laughs> 제일 먼저 오퍼레이터님께 보여드리고 싶었어요. 선생님께는 비밀이에요. 수습요원이 된 건 직접 만나서 보여드리려고요. 빛나는 요원증을 떡하니 내보이고 보란듯이 자랑할 거예요. 이거 보래요. 선생님이랑 학생이랑 요원 등급이 똑같대요.
저, 그게 말인데요. 너무 상부가 서두르는 것 같은데 일정을 나중으로 미루는 게 어떠시겠어요?
네? 꼭 미뤄야 해요? 저 여기저기에 자랑하고 온 참인데 다들 힘내라고 해주셨단 말이에요.
아, 알겠습니다. 당신이 괜찮다고 한다면 당신의 의견을 존중할게요. 하지만 조심하세요. 승급 심사의 과제는 당신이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까다로울 테니까.
문제 없어요. 아무리 어려워도 많은 분들이 잘하라고 하셨는걸요? 그러니까 저는 할 수 있어요.
좋습니다. 그럼 승급 심사를 진행하도록 하지요. 요원님, 아무 문제 없나요? 그럼 승급 심사를 시작하죠. 첫 번째 심사 과제는 통상작전 수행 능력 평가입니다. 요원님은 위상장비에 메모리 칩을 장착하고 지정한 작전구역에 출동해서 평소처럼 차원종을 처치해주시면 됩니다. 모든 작전 수행 내역은 요원님의 위상장비에 장착된 메모리 칩에 저장되고 그 데이터로 합격 여부가 결정될 겁니다.
다행이다. 차원종을 쓰러뜨리기만 하면 되는 거죠? <laughs> 그런 거라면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요원님, 안이한 자세로 접근하시면 곤란합니다. 좀 더 긴장해주세요. 승급 심사는 놀이가 아니니까요. 그럼 미션을 시작해 주십시오.